패치노트 현장에 나와 있는 PUBG 플래시뱅입니다. 팡팡! 이번 패치노트에서는 전술 장비 두 가지가 새롭게 추가됩니다. 새로운 아이템은 언제나 환영이야. 또 훈련장 개선, 돌아온 고독한 도시 헤이븐, 그리고 신규 서바이버 패스까지 16.2 패치노트에서 자세한 업데이트 소식 살펴보시죠. 두 가지 전술 장비가 추가됨에 따라 배틀그라운드의 전략성이 한층 더 깊어지고 엄청난 변화가 생길 거라 예상됩니다. 첫 번째, 전술 가방입니다. 새롭게 추가된 전술 가방은 인벤토리에는 담지 못했던 조끼, 헬멧, 무기 등을 추가로 담을 수 있고 필요한 상황에서 팀원에게 전달할 수 있지만 몇 가지 제약사항이 있으니 이용하실 때 유의해주세요. 두 번째, 스포팅 스코프입니다. 스포팅 스코프는 공격할 대상의 마커를 표시할 수 있게 해주는 장비로 적 발견 시 패시브 마커가 표시되는데요. 해당 타깃을 몇 초간 조준하면 팀원의 화면에도 표시되는 액티브 마커로 바뀌게 됩니다. 스코프에는 고정 4배율이 장착되어 있다는 점 참고해주세요. 베린이 분들을 위한 희소식! 배틀그라운드의 숙련도를 높여줄 훈련장이 업그레이드 되었습니다. 데미지 점수가 출력되는 인간 모형, 차량 표적지 등이 다양하게 추가되었습니다. 또한 새롭게 개인 연습장이 오픈되었으며 훈련장에 있는 helipad로 입장이 가능합니다. 입장 시 점프가 국룰이죠. 두 번째, 월드 맵 업데이트! 플레이어분들의 건의에 따라 일반 매치, 에란겔, 미라마의 AR, DMR, SR spawn율이 상향되었으며 카라킨도 엄폐물 추가 등 약간의 업데이트가 진행되었습니다. 이번 업데이트에서는 사녹을 대신해 고독한 도시 헤이븐이 돌아옵니다. 단, 경쟁전은 기존과 동일하게 에란겔, 미라마, 태이고로만 운영되는 점 참고해주세요. 오랜만에 여러분께 서바이버 패스를 선보입니다. 이번 서바이버 패스는 펑크 웨이브로 daily, weekly, challenge 등의 미션과 레벨을 달성하면 펑크 웨이브만의 다양한 스킨 등의 보상을 획득하실 수 있습니다. 배틀그라운드가 플레이어분들의 사랑에 힘입어 5주년을 맞이하였습니다. 와, 짝짝짝짝! 5주년을 기념하여 파트너 drops, 커뮤니티 이벤트 등 다양한 이벤트가 준비되어 있으며 자세한 소식은 공식 커뮤니티를 통해 안내해드릴 테니 절대 놓치지 마세요. 자, 그럼 업그레이드된 훈련장에서 몸을 풀고 신규 전술 장비를 챙겨 헤이븐의 암흑가로 향해볼까요? 그럼 PUBG 플래시뱅과 함께 전장에서 만나요. 팡팡! 배틀그라운드 3000만큼 사랑해!